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교재 삼아서 사암침 공부하는 시간, 사암침 아카데미. 지난 화요일 방송은 우리 방송 스튜디오 사정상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양해를 구하면서 오늘 토론할 내용은 정말 중요한 질문, 구독자님 중에 한 분께서 아주 요긴한 질문을 보내오셨는데요. 아주 기초적인 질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일. 사암침법을 자석을 이용해 환자의 몸에 적용할 때 인간의 몸이 좌우 대칭으로 되어 있는데 네 개의 자석을 한쪽에서만 적용을 해야 하는지, 즉 좌측이면 좌측에 네 개의 자석을 다 적용해야 하는지, 이. 아니면 반대로 우측에 네 개의 자석을 다 적용해야 하는지, 삼. 아니면 좌우에 여덟 개의 자석을 적용해야 하는지, 사. 아니면 좌우 무관하게 네 개만 적용해도 되는지. 이와 관련된 내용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우리 사암침법TV 방송에 들어가시면 재생 목록이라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재생 목록 클릭하시면 왕초보 시리즈, 기초 시리즈 등등에서 여러 번 반복적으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랜덤으로 들어오신 분들은 아직 저 밑에 있는 방송을 보지 못하시고 우선 이렇게 궁금한 거야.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봅니다. 두산백과사전 사암도인이 창시한 침법으로 그의 유일한 저서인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 설명되어 있다. 손끝에서 팔꿈치 아래까지의 혈과 발가락에서 무릎 아래까지의 경혈만을 이용해 경락을 조절하여 치료하는 침법이다. 사암침법은 팔꿈치에서 손가락, 무릎에서 발가락, 그곳에 위치한 경혈들만 취해서 적용합니다. 몸통엔 놓지 않아요. 사암침법은 기본적으로 아픈 곳 반대편에만 요법을 적용합니다. 좌측 편두통이다. 그러면 우측에, 우측 편두통이다. 그러면 좌측에 놓습니다. 사암침법은 아픈 곳 또는 아픈 쪽에 침을 꽂지 않고 아픈 곳 반대편 유효경혈에 침을 놓아 치료한다. 기본적으로 특정 질병에 네 개의 경혈만 취해서 적용한다.
그런데 병증이 여기 유소아 아토피처럼 전신에 걸쳐 진행 중이면 양쪽에 다 침을 꽂아 치료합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여덟 개의 침을 꽂겠죠? 침으로 치료하는 경우는 한쪽에 네 개, 또 반대편에 네 개, 여덟 개의 침을 놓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소아 아토피의 경우 힐러가 판단하기를, 아, 이거 폐정격증이네. 폐정격이란 예를 들어서 수태음 폐경의 그 경기가 너무너무 부족해서 아토피가 발생했다라고 힐러가 판단했다면 그 폐경의 경기를 회복시켜서 치료하는 요법을 사암침법에선 정격, 즉 폐정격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수태음 폐경의 경기가 너무 과잉으로 넘쳐서 아토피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그 너무 과잉으로 넘쳐진 에너지를 털어줘야 되거든요. 그건 사암침법에선 승격, 즉 폐승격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힐러가 폐정격이라고 판단했으면 바늘로 놓는 사암침에선 태백태연혈에 침을 꽂고 이것을 가만히 두는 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의 스킬을 적용해야 돼요. 스킬을. 예를 들어서 바늘로 놓는 사암침에선 이게 바늘이에요. 태백과 태연혈에는 바늘을 꽂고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잘 보세요. 바늘을 꽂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손가락 사이 공간이 원이 돼요. 이것을 원보라고 하고, 소부와 오제혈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데 잘 보세요. 소부와 오제혈에 침을 꽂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각이 생기죠. 그래서 모방자를 써서 방사. 사암침법에 여러 보사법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보사법은 이 원보 방사입니다. 유아 아토피예요. 태백과 태연혈에 침을 꽂고 보할 때 한 번 돌렸어요. 그리고 또 텀을 두고 다시 또 돌리고, 이걸 아홉 번을 돌려줘야 돼요. 소부와 오제혈에 침을 꽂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고 텀을 두었다가 다시 돌리고, 이것을 여섯 번 해야 돼요. 그래야 바늘로 놓는 사암침에선 폐정격의 그 치료 효과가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유소아가 어른들도 아픈 침을 이, 삼 년 동안 계속 맞을 수 있다고? 유소아 아토피 치료는 이, 삼 년 이상 꾸준히 치료해야 돼요. 사암침은 다른 침보다 아파요. 엄청 아파요.
어른들도 맞기 어려운 이 사암침법을 유소아가 이, 삼 년 동안 꾸준히 맞는다고요. 아플 때까지 아픔을 참고 계속 맞으러 오면 나아요. 적절한 요법을 선택했을 때. 하지만 너무너무 아프니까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때는 사암침은 아프기만 하지 낫지 않는다, 그러한 말도 있었어요. 그런데 바늘 대신 자석으로 바늘을 꽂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을 보, 즉 플러스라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것을 사, 즉 마이너스라 했어요. 그런데 바늘이 아닌 자석으로 보사가 가능하다. 유효경혈에 N극면을 부착하면 바늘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과 같은 물리력이 발생하고, 유효경혈에 S극면을 부착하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바늘을 돌리는 것과 같은 물리력이 발생합니다. 정리해드립니다. 질문자님, 자석을 바늘 대신 도구로 써서 사암침법을 적용할 때 일단 적용 원칙, 기본 원칙, 전신에 걸쳐진 병증이면 양쪽에 다 네 개씩, 즉 여덟 개를 부착한다. 그리고 아픈 곳, 아픈 쪽 반대쪽에만 자석을 부착한다. 그러면 왜 아픈 곳 반대쪽에만 적용해야 하는가? 의과학적인 근거 있습니까? 이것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오늘 보다 확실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 보면 좌병인고로 우치하였다, 우병인고로 좌치하였다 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합니다. 즉 여기에서 나온 말이 좌병이면 우치, 우병이면 좌치하라, 여기서 나온 거예요. 사암도인은 거금 사백오십여 년 전에 그 의과학적인 근거를 깨달으신 것 같습니다. 대뇌의 function map, 일 차 체성 감각 영역이 있고 일 차 운동 중추 영역이 있어요. 여기에서 체성 감각 영역에 어떠한 신경 전달 시스템으로 통증을 감지하는지 살펴봅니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척추예요. Spinal cord가 두뇌에서 꽁지뼈까지 이어져 있죠. 그리고 spinal cord는 척추뼈로 보호돼요. 여기 spinal cord를 크게 확대해 봅니다. 이쪽 그림 잘 봐주세요. 이쪽에 화살표 따라오세요. 화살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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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우측 손가락에 손상을 입었으면 반대편 좌측 대뇌로 전달됩니다. 반면에 치료 모드는 반대편 뇌에서 통증 조절 작용이 일어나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상승하는 통증 경로, Ascending Pain Pathway. 즉 이쪽에 손가락을 다쳤는데 반대편 대뇌로 전달되잖아요. 반면에 하강하는 통증 조절, 이것을 가리켜 Descending Pain Modulation 이라고 합니다. 정리해드리면 통증 전달은 여기 척추 반대편으로 가로질러서 반대편 대뇌로 전달되고 체성 감각 영역으로 전달되고, 치료 모드는 통증을 감지한 뇌의 반대쪽에서 특히 편도체 등에서 반응을 하는데, 그러면 이 부분에서 어떠한 화학작용이 일어나는가? 이 부분 먼저 상승하는 통증 경로, Ascending Pain Pathway. 통증이 반대편 뇌로 전달됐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염증과 통증을 촉진하는 물질인 물질 P, Substance P라는 물질이 이 부분에 방출이 됩니다. 동시에 흥분성 신경 전달 물질인 글루탐산염이 또 이곳에서 방출이 돼요. 이외에도 여러 화학물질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물질. 그러면 통증을 계속 느끼게 돼요. 그런데 반대로 하강하는 통증 조절 경로는, 하강하는 통증 조절, 즉 Descending Pain Modulation은 이것은 이 부분에서 어떠한 화학물질이 방출됐냐면 노르에피네프린, 세로토닌, 도파민, 이 세 가지 화학물질이 이 부분에서, 이 확대한 거예요. 이 부분에서 방출이 되면서 상승하는 통증 경로의 흥분성을 억제시켜요. 그리고 이 닫힌 곳에서는 활발한 면역작용이 일어나요. 손상 복구작용이 일어나죠. 이게 과학적인 통증 제어 시스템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통증 하소연은 아파요! 이것은, 이 하소연은 아픈 곳 반대쪽으로 전달되고, 그리고 치료해 줄게! 이것은 통증을 감지한 뇌의 반대편에서 일어난다. 따라서 아프기는 좌측이 아픈데 우측에다가 침을 놓는 것은 의과학적인 요법이에요. 편측의 병증일 때는 아픈 쪽 반대쪽에만 자석 네 개를 부착한다. 여기 유아 아토피처럼 전신 아토피예요. 그리고 감기, 독감 이런 것도 역시 systemic 병증이잖아요. 이것은 양쪽에 다 적용하니까 양쪽에 여덟 개를 놓게 됩니다. 질문자님 이해되셨죠? 그런데 문제는 나와 내 가족의 건강 도우미가 되려면 자가치료, 그리고 남에게 도움을 주려면 무엇보다도 특정 병증에 어떤 사암침요법을 적용할 것인가, 이건 의과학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의사와 같은 심정으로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일반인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는 곳은 없잖아. 우리 방송은 무료로 가르쳐 드리잖아. 무료로. 유튜브 사암침법TV 등록금 없는 사암침 방송통신대학이다. 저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사암침법은 이십사 대 일의 확률이 있어요. 이십사 대 일로 낫는 확률. 십이경맥이 있잖아요, 우리 몸에. 십이경맥은 각각의 특유의 경기가 있습니다. 그 경기가 너무 부족해, 에너지가 부족해. 그래서 생긴 병증이라면 정격을 놓는다 했어요. 그리고 그 십이경맥의 각각의 특유의 경기가 너무 과잉으로 넘쳐. 그러면 그것을 덜어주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했다면 특정 어느 경맥의 경기, 그럴 땐 승격을 써요. 유아 아토피 가장 널리 쓰이는 게 폐정격인데, 만약에 수태음 폐경의 경기가 너무 과잉으로 넘쳐서 생긴 아토피다. 그러면 승격을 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십이경맥의 정격 열두 개가 있고 십이경맥의 승격 열두 개 합쳐서 스물네 개가 있어요. 어느 병증을 놓고 어떠한 요법을 적용해야 나을까? 일단 이십사 대 일. 그러나 우리 방송 꾸준히 출석하시면서 공부하시고 또 교재로 공부하시고 한 달에 한 번씩 진행되는 병증 상담 세미나에도 오시고 그러시면 최소한 삼 대 일의 확률로 줄어듭니다. 편두통의 경우 반대쪽에 간정격, 삼초 승격, 그리고 다음 승격 세 가지 중에 하나 골랐으면 낫습니다. 삼 대 일의 확률 얼마나 줄어들었어요? 이십사 대 일의 확률에서 삼 대 일의 확률로. 그리고 계속 공부하시다 보면 이 대 일의 확률로 줄어들고 최소한 이 대 일, 삼 대 일의 확률로 줄어든다니까. 꾸준히 출석하시고 시간 되시는 분은 병증 상담 세미나에도 오세요. 네, 그러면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 더 훌륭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